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
아, 참. 오늘 그거 한번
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동영상 찍네. 아이고 맛있어.
거봉가 그거 먹여봐야겠다.
응.
맛있어요.
리온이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어이 잘 먹네. 어이 잘 먹네.
힘 빼.
리온아. 시금치 미음 먹어요. 시금치 미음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맛있어? 아유 맛있어.
내 쏠랑 들어갔어.
아유 맛있어. 맛있어.
아, 참.
맛있어 리온이.